경북에 거주 중인 89년생 긍정 마인드의 성실하고 젠틀한 자영업 미혼 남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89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경상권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업을 하고 있고요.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183cm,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긍정적인 마인드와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성실하게 사업을 하는 분입니다. 쿠팡, 네이버 등 오픈마켓 입점 판매 업체 대표로 소규모이지만 알차게 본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업을 한 지 10년이 넘어서 웬만한 대기업 직원 못지않게 연봉이 높다고 합니다. 부모님도 자영업을 하고 계셔서 자산 여유가 있으시고요. 부모님 노후 준비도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정 분위기가 정말 화목하고 막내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고요. 성격은 본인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남에게 피해주는 행동하는 거를 싫어하는 젠틀맨이라고 합니다. 듬직한 체격이고요. 선한 인상이 매력이 있습니다. 평일에는 일에 집중하고 저녁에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요. 주말이나 휴일에는 친구들을 만나거나 혼자 드라이브하는 거 좋아한다고 하고요. 취미로는 홈트레이닝, 웨이트, 악기 연주, 넷플릭스 영화 감상, 국내 여행 즐긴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건강관리도 꾸준하게 잘하고 있고요. 이제는 좋은 사람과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좋은 일상을 함께하면서 미래를 같이 그려나가고 싶다고 합니다.
네, 듬직한 체구의 선한 인상을 가지고 있는 남성분인데요. 성격도 온순하고 또 성실하고 또 유능한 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 네이버 그리고 쿠팡 등에 입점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10년 이상이 되셨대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런 사업 수입이 굉장히 있다라고 하십니다.
네, 규모가 크진 않은데 규모는 작지만 굉장히 정말 실속 있고 알차게 사업을 하는 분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연봉도 높고 어떻게 보면 직장이 아니기 때문에 정년 없이 또 본인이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경제적인 기반이 확실하게 잘 되어 있는 분입니다.
네, 또 꾸준하게 건강과 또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면서요. 일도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생활하시는 분이어서 뭔가 좋은 남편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경상권이나 그 주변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 자녀 계획이 없거나 한 명만 계획하는 분, 학력, 직업, 나이 상관없다라고 하시고요. 대화가 잘 통하고 배려심 많은 분을 찾고 있습니다. 연상도 소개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30대 중반, 후반의 만남이니까 자녀 계획에 조금 신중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딩크도 좋고 자녀를 갖는다면 한 명 정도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네, 이 연령대는 충분히 출산이나 이런 걸 생각하는 연령대이기 때문에 이런 자녀 계획도 만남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네.
좀 특이하시네요. 그러니까 아예 안 갖는 건 아니고 있으면 한 명 정도를 <laughs> 생각하는 이런 이성상을 가지고 계신데, 네, 이런 비슷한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고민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